안녕하십니까. 경남 소식입니다. 경상남도가 여성특보를 임명하기로 하는 등 여성가족정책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김경수 경남도지사는 어제 열린 이천십팔 년 양성평등주간 기념식에서 경상남도가 양성평등지수에서 삼 년 연속으로 중하위권에 머물렀다며 여성가족정책과 양성평등 업무를 맡을 여성특보를 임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경남발전연구원 여성가족정책센터의 연구인력도 충원하고 임기 동안 여성가족정책 연구개발 전담기관을 설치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수질이 좋지 않아 문을 닫았던 창원 광암해수욕장이 십육 년 만에 개장했습니다. 창원 지역의 유일한 해수욕장이어서 도심 가까이에서 시원한 해수욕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조미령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육 년 만에 새로 문을 연 창원 광암해수욕장. 이백이십 미터 길이의 백사장을 따라 파라솔 아래서 더위를 피합니다. 수심이 깊지 않아 아이들도 물 만난 고기처럼 신나게 물장구를 칩니다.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다는 소서, 도심 가까이서 해수욕을 즐기게 됐습니다.
부산이나 뭐 거제나 이래 갔어야 되는데 이래 가까이 근처에 또 이런 좋은 해수욕장이 있으니까 뭐 애들도 모래놀이도 하고 아빠랑 해수욕도 하고 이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족이랑 같이 오니까 너무 좋고 가까워서 더 마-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천구백칠십육 년 첫 개장 이후 한때 삼, 사만 명이 몰렸지만 수질 오염이 가중되고 백사장이 질퍽한 갯벌로 변하면서 결국 이천이 년 문을 닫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십이, 십팔억 원을 들여 백사장과 편의시설을 만들고 꾸준한 수질 보호와 환경 개선으로 해수욕장에 적합한 수질로 되돌렸습니다.
광암해수욕장 개장 이후에도 저희들이 매월 이 회 수질 검사를 통해서 안전하고 깨끗한 해수욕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만 명 수용 가능한 규모로 여름 파출소를 운영하고 안전관리 요원도 둡니다.
십육 년 만에 활기를 되찾게 된 창원 광암해수욕장은 다음 달 십구 일까지 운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은 다음 달 이십 일까지 주요 피서지 열여섯 곳에 여름 경찰관서를 운영합니다. 여름 경찰관서가 운영되는 곳은 거창 수승대와 하동 쌍계사, 밀양 호박소, 통영 비진도 등으로 경찰은 피서철 성폭력 범죄에 집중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설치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름 경찰관서에는 의경을 포함한 경찰관 여든두 명이 분산 배치됩니다.
경상남도 수산자원연구소가 창원과 통영 등 여섯 개 해역에 육에서 칠 센티미터 크기의 어린 참돔 삼십구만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올해 수산자원연구소는 대구와 감성돔, 해삼 등 다섯 종 약 구천만 마리를 방류했고 가을 무렵 보리새우와 바지락 등 육백만 마리를 추가로 방류할 계획입니다. 수산자원연구소는 적조 발생 때 양식어류 폐사 예방을 위한 참돔 성장 비교 실험도 병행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이 다음 달 창원에서 열릴 예정인 세계 사격선수권 대회에 북한 선수단 파견을 공식화했습니다. 북한 노동당 김영철 부위원장은 지난 오일 남북체육 고위급 회담에서 창원 사격경기대회에 북측이 참가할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대한사격연맹 측은 지난 일월 국제연맹을 통해 북한의 참가를 요청했습니다. 대회 조직위는 북한 선수단이 참가할 경우 대회 분위기 고취와 흥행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남권 항공 수요의 증가로 김해국제공항 이용객 수가 매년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한국공항공사 부산지역본부는 올해 상반기 김해공항을 이용한 승객이 팔백오십칠만 칠천칠백여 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상반기보다 오십만 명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 특히 국제선 이용객은 사백구십오만 명으로 지난해 사백이십육만 명보다 칠십만 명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김해공항은 지난해 연간 이용객이 천육백만 명을 넘어서 사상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경남 지역 중소기업들이 넉 달째 경기 전망을 부정적으로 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 중소기업중앙회가 이백삼십여 개 중소업체를 조사한 결과 이달 업황 전망 건강도 지수가 팔십칠 점 일로 지난달보다 영 점 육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지난 삼월 구십삼 점 팔을 기록한 이후 넉 달 연속으로 하락한 것으로 기준치 백보다도 낮게 이어졌습니다. 이 건강도 지수는 백을 기준으로 백보다 높으면 경기가 좋아질 것으로 전망하는 기업이 많음을, 백보다 낮으면 경기가 나빠질 것으로 전망하는 기업이 많음을 나타냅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 속에 경남 지역 부동산 중개업자 규모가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남 부동산 중개업자는 지난 오월 열 명이 줄어든 데 이어 지난달에도 열다섯 명이 줄었습니다. 이 같은 변화는 폐업자 수가 개업자 수보다 많아서 나타난 현상으로 중개사 수를 집계한 이후 처음으로 연달아 감소한 겁니다. 현재 경남의 등록 공인중개사는 육천칠백여 명입니다.
산림청이 제십팔 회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회는 아름다운 숲을 발굴해 국민에게 소개하기 위해 산림과 도시숲, 학교숲, 마을숲, 숲길 등을 공모합니다. 산림청은 다음 달 십칠 일까지 생명의 숲 누리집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사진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아름다운 숲은 숲의 생태와 경관적 가치와 역사, 문화, 지역 주민의 참여 등을 기준으로 대상, 우수상 등 관리 주체 세 곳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경남 지역 열여섯 개 중소조선 기자재 업체로 구성된 무역사절단이 오는 십 일부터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에서 수출 상담회를 개최합니다. 동남아시아는 조선 기자재의 외국 제품 의존도가 높은 곳으로 경남 지역 중소조선 기자재 업체들은 밸브류와 펌프, 열교환기 등에서 현지 시장 진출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무역사절단 파견은 경상남도와 코트라 등이 공동 추진하며 참가 기업들에게 항공료와 통역비 등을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